자, 대표 기출문제 볼게요. 자, A1이 0에서 1 사이고 다음 조건 만족할 때 A7이 2일 때 A25의 값을 물었습니다. 먼저 가에서 뭐 하나 찾고 가자. 자, n에 1 넣어보면은 A2가 A2 곱하기 A1 플러스 1이라는 거 그냥 알 수 있다, 맞지? 요거 가지고 조금 가볼게요. 자, A7이 2라고 했으니까 가보자. A7이라고 하는 거는 7은 뭐야? 2 곱하기 3 더하기 1이니까 n이 3이다, 맞지? 그래서 나식에 넣어주니까 A2 곱하기 A3 마이너스 2 되는 거예요. 그럼 여기서 A3 좀 구하러 가보자. A3은 또 3이 지금 2 곱하기 1 더하기 1이니까 나식에서 n에 1 넣어주면은 A2 곱하기 A1 마이너스 2고 지금 가에서 우리 찾아놓은 거 A2 곱하기 A1은 A2 마이너스 1이다 얘가 맞지? 그래서 얘에다가 A2 마이너스 1 넣어주니까 얘는 A2 마이너스 3이다, 맞지? 그래서 얘는 A2에 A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한 개인 거고요. A2의 제곱 마이너스 3A2 마이너스 4가 0, 4, 1 마이너스 위에 붙고 A2는 4 또는 마이너스 1이다, 맞지? 그것도 어디다가 지금 위에 구해놓은 식에다가 뿅 넣어서 A1 좀 구해보자. A2가 4면은 4A1이 3이고 A1이 4분의 3이다, 맞지? 그 다음에 A2가 마이너스 1이면 마이너스 A1이 마이너스 2고 A1은 2다, 맞지? 근데 A1이 0에서 1 사이라고 했으니까 얘 안 되고 얘만 됩니다. 그럼 이제 A25 구하러 가볼게요. 자, A25라고 하는 거는 지금 뭐야? 2 곱하기 12 플러스 1이니까 n이 10이잖아, 맞지? 그래서 두 번째 식 넣어주면 A2 곱하기 A12 마이너스 2야. A12 구하러 가자. A12는 2 곱하기 6이니까 얼마? n이 6이고 가식 넣어주니까 A2 곱하기 A6 플러스 1. A6 구하러 가자. A6은 얼마? 2 곱하기 3이니까 또 가식에 n에 3 넣어주면 얼마고? A2, A3 플러스 1. A3 구하러 가자. 2 곱하기 1 플러스 1이니까 n 1이고 나식에 넣어주면 A2 곱하기 A1 마이너스 2다, 맞지? 그래서 4 곱하기 4분의 3 마이너스 2에서 1이고요. 맞지? 그 다음에 또 구한 거 위에다가 1 구한 거 여기다가 뿅 넣어주면 A2 4 곱하기 1 더하기 1에서 5고요. 그 다음 A6 구한 거 여기 뿅 넣어주면 4 곱하기 5 더하기 1에서 21이고요. 12 구한 거 여기 뿅 넣어주면 A2가 4고 21 빼기 1 해서 얼마? 80 빼기 2인데 80 얼마? 2 되는 거겠다, 맞지? 그래서 답은 3번이 됩니다.